잘 실려 있으니까 그 운동 잘 할 수가 있거든.
음.
한번 해볼게. 사실 근데 이제 패킹이랑 허리를 꺾는 이제 척추 신전을 만드는 거는 사실 이제 bodybuilding으로 좀 접근해봤어요. 가슴 근육을 쓰기에는 이제 적합한 자세가 아니야. 어, 흉곽 이렇게 열리게 되면 사람들이 근육이 만 늘어나니까 이제 운동이 만 될 거라 생각하는데 만들어주는 게 좋아.
음.
뭐 살짝 흉추를 가, 흉부를 살짝 들어주는 것도 좋은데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. 그리고 고개를 이렇게 뒤로 붙이기보다는 살짝 이렇게 완전 여기 정수리부터 목, 여기 꼬리뼈까지 딱 일자로 나열된 포지션을 잡아놓고 운동해주는 게 중요하거든. 복압 딱 잡고 지그시 밀어내주는 거지. 그래서 이 동작을 잘 하려면 오버헤드 프레스를 풀을 보면 속도가 항상 일정할 거야.
음.
이, 이거 빼면 안 돼. 이 무게 못 치면 운동하면 안 돼. 못 한다 얘기를.
네.
일어섰을 때 아픈 분들도 고개 숙여 보시고 운동하시면 이 부분 들어 한다는 느낌으로 어, 이제 힌지 동작이라고 해서 그 동작이 편하게 잘 나와, 웬만하면.
음.
자, 그래도 그게 이해가 안 된다면 여기 꼬리뼈를 하늘로 보게 만들어준다는 느낌이야.
네.